머리
응.
바로 뜨네. 면세점.
그니까 그 열 때 조심해야 된다.
응. 모자이크 처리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 저들은 모자이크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안 해도 될 듯? 조금 해주지.
봉이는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야, 106.
이거 읽어봐.
어? 중국어랑 같이 돼 있어. 아니, 한자랑 같이 돼 있어.
못 읽어?
한자랑 같이 돼 있다고. 가타카나랑. 가타카나 모른다고. 지금 한 5분간 나오겠다. 아, 조용히 할까?
그 정도 안 나오거든.
어.
공항은 딱 여보.
어.
따뜻하다라고.
아!
살았어.
어?
살았어.
아, 완전 이거 있네.
아, 따마. 대다이.
56분 만에 찾은 렌트카.
그거 딱 맞네. 렌트카 맞네.
맞네, 아까는 주차장이었네.
어휴.
맞지? 53km인데?
맞아.
맞아?
그러면은 그거 아니에요? 1시간 정도?
한 시간 더 걸릴 것 같은데?
우리 가면 한 2시간? <laughs> 맞지?
근데 쉬엄쉬엄 가자. 오늘 할 거 없어. 그냥 가서 밥 먹고 좀 쉬고.
주차가 운전이 서투니까 우리.
오빠 안전운전하는 게 제일 중요해.
맞아.
맞나?
이게 뭐야?
이 약간 비타민, 약간 그건가 봐. 박카스랑 이런
신기하다. 오, 아이스크림 되게 이쁘게 잘 해놨다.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는 거 많아. 막 크림 브륄레 막 한 개 먹을래?
오, 이거 봐봐. 빵빠레 아니에요, 빵빠레?
골드콘 이것도 진짜 맛있어.
오, 이건 처음 봐.
제로 슈가 아니야?
아, 이게 원래 있던 건데 얘들 색깔이 다른 건가?
와, 날씨 진짜 좋다. 어때?
어, 맛 똑같아.
똑같아. 그냥 병이야?
어, 근데 신기하다.
새?
병? 유통기한 2027년까지야.
야, 이거 관계도 있다.
어, 맞네.
맞네.
이거는 비프 스테이크, 이거 소고, 돼지, 돼지.
어. 꼬지는 원래 다 꼬치 아이가?
맞지? 치킨. 이거는 3,000원이고 이건 2,000원이래.
그래? 그냥 10,000원이라고?
응, 그런 것 같은데 이거 줘봐봐.
그러면은 1,000원 드리면 되는 건가?
어, 1,000엔. 얼마 뜰 거야, 오빠 여기.
아, 그래?
1,000원 뜨지?
아, 아. 어? 탕진 중이다. 맞지?
10,000원 썼는데 뭐. <laughs> 50만 원 중에 10,000원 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허.
당첨되길.
뭐? 낚시 영상 해봤어.
그것도 장어집 아이가?
어, 맞네. 여기도 근데 문 닫았어. 오늘 휴무 그런 건 아니겠지? 왜 이렇게 조용하지?
여긴 오늘 해. 여기 오늘 한다 돼 있어.
카메라가 날 따라와야 된다고?
아니, 오빠가 엄청 확대돼서 찍혀, 거기서 찍으면. <laughs> 저기요, 슈퍼맨 아저씨 뒤에서 보니까 진짜 이상하다. <laughs>
아, 여기 거리 이쁘다 진짜.
진짜 이쁘다.
이게 그거래.
뭐?
저기 한번 덜컥 하면 저렇게 차가 나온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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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게 최소 금액을 안 채우면 벌금이래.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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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아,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최소 금액을 채워야 돼. 잘못 주차해서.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오빠, 맞지?
이거네.
아, 난 얼음은 필요 없어.
안 돼, 없는데.
콜라 귀엽네.
쪄줄까? 응.
호호.
히타 장어덮밥.
약간 그 일본 만화에서 보는
맞지? 어.
뭐 더 있네.
응, 맛있어.
맛있어, 오빠?
나쁘지 않아.
주걱으로 먹는 거.
위해서 오늘 차지하자.
내일은 더 바쁘겠지?
썸네일, 썸네일. 아, 장어덮밥 이렇게 찍었어야 돼.
라임?
이거 뭐야?
생강.
생강이네. 와, 이렇게 큰 생강이 있나?
난 처음 봐. 이렇게 돼 있는 거.
딱 봐도 생강이구만, 이거야. 이게 뭐지?
이게 매실 이렇게 많이 먹어. 일본은 시크마. 근데 편의점 이런 데보다 마트가 훨씬 싸. 응. 4천 얼마 팔았지? 훨씬 싸. 특산품인가 보다 이거. 히타 특산품. 히타 특산품 간장인데.
이게 1,000원, 5,000원이라는 거잖아.
응. 여기로 오래. <laughs> 아.
아니, 근데 이거 다 빠졌어.
어? 맞지?
이 엄마 이상한 거 줬다.
이상한 거라니.
엄마한테 사기당했다, 이게 봐봐.
에이. 오빠 아이스크림 받아.
이거
안녕하세요. 먹는 줄. 아.
우와, 예쁘게 나온다, 손가락.
찍어, 찍어. 간장 아이스크림.
소다 이가. 흑소, 흑소.
여기 있네, 있네. 뭐야? 말인가?
어, 우와.
소예요?
말인가?
이게 뭔 느낌이야?
한 개 사자. 덴뿌라. 우와, 오빠 계란. 진짜 하얗다. 스시 샀어, 스시.
진짜?
생각해봐도 진짜 맛있는데.
그래?
승현 빵도 사, 빵. 뒤에 다 빵이다.
이거 그거 아니야?
찐빵, 야끼소바 그건가?
이거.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지?
이거 이거 봐.
브라운이네.
초코 아니야? 이거 봐. 마블링. 2만 원대. 와, 미쳤다.
한우보다 낫다.
진짜 훨씬. 와, 미쳤다.
감자가 종류가 진짜 많다, 여기.
응.
여기부터 여기까지 감자야.
응. 오빠 밝게 나오더라, 오빠 거는 이거.
와, 근데 좋긴 하다.
진짜 착하다.
어.
조금 일찍 올걸.
생각보다 되게 안에도 잘 돼 있고, 맞지?
응. 응? 빠라바라. 빠라바라.
이렇게 오늘따라 문을 못 여는 거야.
빠바바보. 어때?
좋네. 유튜브도 된대.
대박.
어.
아, 나 모르겠어. 아, 인물 사진을 찍었다, 야. 다시.
와, 근데 이거 미쳤다, 진짜.
진짜. 마블링 무슨 일이야?
한 가족인데 같이 불러서.
내가 승현이 거를 받을게.
받는 거.
어, 뽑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제 승현이는 또 다른 사람 걸 뽑아. 옆에 비어있 거를. 포커페이스 잘해야 돼. <laughs> 이렇게 되면 안 돼. 포커페이스를 해야 돼. 포커페이스를 해야 돼.
대자연, 대자연.
이거 봐, 보여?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지네가 새끼를 낳나 봐.
야, 우와.
진짜 좋지?
이러니까 근데 벌레가 많을 수밖에 없지. 근데 일본이 아닌 것 같다.
응. 가보자 한 바퀴. 저 호수도 있고 막 그렇더라.
우와. 얼굴 둥둥 부은 애네.
아, 판다.
와. 저긴갑네. 애들 집.
아, 맞네. 아, 뻗어서 진짜 코달거리긴 하네. 자고 있으란가?
문 뚫려볼까 가가지고.
아, 그래, 좀 그래.
좀 그래?
어.
저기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폴딱 벗고 잘 수도 있지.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래도. 아, 저게 또 뭘 짓나 봐. 어제 그 불빛 나는데 머리 막 하나 보다. 맞지? 아마 맞죠?
커피차 감성 있네.
아, 햄버거, 핫도그 이런 거. 아, 우리 지금 여기다. 10시까지인데? 이렇게. 좋지? 와, 따스해.
아, 여기는 안에 사우나가 없네.
여기 있어. 아, 완전 따로 있어.
오, 이런 화로도 파네.
8만 원.
가격부터 보자.
나치파도 죽인다.
머리가,
좀 위로 해서 밑으로 해줘.
이렇게? 됐나? 위로 해서 밑으로. 어쩌라는 거지, 대체.
아, 오빠 영도다.
농장이네 진짜. 다람쥐가 있나봐.
야, 얘들은 너무 덥겠는데?
밥 주는 줄 아나 봐.
아, 미안, 아무것도 없어.
펫 서비스 좋네 얘는.
토끼, 토끼.
귀엽다, 여기.
토끼, 토끼. 허!
진짜 귀여워.
쥐다, 쥐.
대박 사건. 왜?
쥐다, 쥐, 여보, 쥐.
기니피그.
토끼는 저기 있네.
헤이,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우와.
밥 물어. 그래. 말 물어.
갑자기 이렇게 풀을 먹는다고? 오빠가 주니까?
잘했다, 잘했다.